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 기반 해외 공시 전해드리면서 분석자료 공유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위믹스 관련해서 오늘도 많은 소식들이 속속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정확한 내용도 있지만 확실하지 않은 FUD들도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까 꼭 유의해서 정보 참조하셔야 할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이 위믹스 관련 발표 내용을 토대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관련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서 우리 위믹스 사태로 인해서 많은 홀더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가운데 우리 가족분들 중에서도 위믹스를 홀딩하고 계시다가 상장 폐지로 인해서 큰 손실을 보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위믹스 비상대책위원회를 결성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손실복구 프로토콜을 가동해서 이 위믹스에 대한 빠른 정보 그리고 빠른 대처 방법으로 해외 거래소 이전을 시작으로 다양한 해결 방안을 강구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매일 해외 공시 기반 단기 단타 종목으로 하루에 평균 10%에서 20%까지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고요. 최대한 손실 금액 복구해 드리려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위믹스에 관련한 빠른 소식 그리고 대응 방안 그리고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분들은 이 위믹스 비상대책위원회 이 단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는 지금 이 위믹스 관련 소송, 재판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들 함께 강구해 나가셨으면 합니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이 위믹스 비대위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위메이드 측과 두나무 측의 소송 쟁점에 관한 자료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결국 위믹스 유통량과 관련하여 공시를 제대로 띄웠냐 안 띄웠냐, 이것에 대한 문제가 문제의 쟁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위메이드 측에서 강력하게 주장하는 부분은 이 유통량에 관한 부분을 명확하게 소명했는데 이 업비트 측의 주관적인 검토 방법이 문제가 됐다. 그리고 다른 코인 프로젝트와의 형평성 문제, 이거를 얘기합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따로 수집한 자료들에 의하면 특히 다른 코인 프로젝트와의 형평성 문제는 정말 심각할 정도예요. 업비트, 그러니까 이 두나무 측에서 위메이드가 도대체 뭘로 미운털이 박혔는지 그리고 둘이 왜 이렇게 앙숙이 됐는지 이유는 대충 알고는 있는데 뭐 팩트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여기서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궁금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제 가족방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말씀을 드릴게요. 뭐 아무튼 그러니까 어쨌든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되고 계속 의구심이 드는 게 이 도니파이낸스 코인 이거 재단이 내부 정보를 활용해서 보유 코인 내다 팔고 200배 차익 챙긴 프로젝트제입니다. 제 기준에는 이런 게 scam이에요. 물론 아닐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의혹이 나왔다는 건 확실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쟁점은 지금 코인 시장은 딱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입니다. 그냥 관행 같은 거예요. 너무나 많은 프로젝트들이 이런 비슷한 상황을 겪거나 아니면 일부러 그러고 있어요. 심지어 이 바이낸스의 창펑자오는 한국에 이런 프로젝트들이 너무 많아서 바이낸스 이름 팔지 마라 이렇게 경고까지 했어요. 이 한국 코인 프로젝트 시장이 과도기를 겪으면서 지금 현실이 이렇습니다. 근데 왜 위믹스만 가지고 왜 이 난리를 피냐 이 얘긴 거죠. 특히나 저희 대한민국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투자한 종목이 위믹스인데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재미있는 사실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원래 이 정도 분석 자료는 제가 가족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리는데 여러분들도 이 부분은 참고를 하셔야 돼요. 클레이튼, 이 위믹스와 흡사한 유통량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KGF 이 물량에 대해서 정말 셀 수 없는 의혹이 제기됐어요. 근데 이 클레이트 관련 말 한마디 없죠. 이 클레이튼 카카오 블록체인 자회사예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 두나무의 이 이석우 대표 누군지 아세요? 이 카카오 김범수 의장, 이 사람이 뭐 NH 창업, 그러니까 이 카카오를 만들기 전에 이 인터넷이 활성화되던 시절부터 이 김범수 의장의 옆에서 모든 굳은 일을 도맡아서 해오던 직속 오른팔입니다. 이 두 사람의 관계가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 위에는 클레이튼이 있는 거고요. 이거와 관련된 비하인드 스토리 정말 많아요. 이것 또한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결국 정리해보면은 클레이튼은 카카오의 자회사, 네이버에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두나무는 카카오의 자회사도 관계사도 아니다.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뭐죠? 찔린 건가요? <gasps> 이 두나무 카카오 산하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석우 대표가 그냥 김범수 의장 오른팔이에요. 그래서 클레이튼 못 건드려요. 이런 부분들도 저는 그냥 대한민국 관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 이런 해당 관련 내용들 포함해서 뭐 관련한 소스들, 그리고 이걸 앞으로 어떻게 이 상황을 대응해 나가야 될지 그 대응 방법. 왜냐하면 알아서 이 상황이 해결되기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손실을 구체적으로 복구해 나가야 할지 저 델라가 분석한 자료에 의해서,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다 풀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토대로 관련 이야기, 관련 자료 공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1월에 상승장 다가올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이걸 또 어떠한 돈으로 어떠한 자금으로 또 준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가 그 부분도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밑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위믹스 비대위 단톡방은 물론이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에 초대를 해드릴게요. 우리 가족 여러분들 12월 연말 전 해외에서 이미 고래들 움직이면서 조용히 매집 들어가고 있는 종목들 제가 무료로 추천해드릴게요. 10월 달에 위믹스로 수익 나셨던 분들 중에 매도 안 하시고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에 대한 도의적 책임감을 느끼고, 그리고 저 또한 위믹스의 홀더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종목 분석 제공될 예정이니까 같이 참여하셔서 이 수익으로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지금도 실시간으로 뭐 주말이고 평일이고 할 거 없이 밤낮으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뛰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꼭꼭 눌러주세요. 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